안녕하세요. 켄입니다. 음, 이제 수업을 하면서 딱히 영어를 가르쳐야 되는 게 아니라 영어로 다른 것들을 가르치고 있는 상황이에요. 근데 가르친다는 것도 웃긴 게 그냥 많은 대화를 하고 있거든요. 그러면서 모르는 부분들 캐치하고 그런 부분들 계속 부드럽게 만들어주고 이런 과정을 거치고 있는데, 근데 요즘에 저번에도 한번 나왔던 질문이었는데 그 마블 유니버스에서 실버 실버 그러니까 실버 서퍼라는 존재가 있는데 이 친구가 가진 슈퍼파워가 뭔지에 대한 질문을 했었어요. 근데 그 부분을 저번에 제가 시간이 없어서 설명을 못 했는데 이번에도 똑같은 질문을 하더라고요. 그렇다는 얘기는 궁금증이 해소가 안 됐다는 얘기인데 이게 왜 해소가 안 되냐면은 실버 서퍼가 가진 힘에 대한 얘기를 한국 사람들은 잘 안 해요. 왜냐면은 판타스틱 포라는 영화에서 한번 출연했을 뿐이기 때문에 한국에는 그닥 인기가 많은 영웅이 아니에요. 그래서 영어로 검색하면은 팬층이 되게 두꺼운데 실버 서퍼를 한글로 검색하면은 나오는 정보가 잘 없어요. 그래가지고 모르는 거거든요. 근데 지, 이 아이가 좀 이거를 좀 깨달았으면 좋겠어요. 영어로 검색을 했을 때 검색되는 양들이 워낙 엄청나게 방대하고 영어로 검색해서 안 나오는 건 세상에 없는 것밖에 없거든요. 그거를 좀 깨달았으면 좋겠다는 생각에 오늘 좀 많이 보여주긴 했는데 이런 것들을
Galactus agrees and
어, 갑자기 좀 많이 시끄럽네요. 줄여야 되나? 어떻게 하지? 좀 줄일게요.
turns Rad into
이런 식으로 나오잖아요. 그래서 저는 지금 아이가 슬슬 이 시점이 왔어요. 그러니까 유튜브를 굉장히 좋아하고 본인도 유튜브를 하고 싶어 하는 친구인데 스스로 이런 것들을 찾아봤으면 좋겠어요. 영어로 검색을 하고 그게 뭐가 됐든 상관없습니다. 호기심을 해소하는 본질만 계속 키워주면 될 것 같은데 한글로 찾아봤자 백날 찾아도 안 나오거든요. 그런 것들. 영어로 찾으면 돼 라는 말을 누군가가 해줘야 되고 제가 했어요. 그래서 이게 지금 이거를 보면은 자막이 없이 보면은
abilities. For instance, he has the ability to analyze and
이런 식으로 듣고 알아들어야 되는데 쉽지 않아요. 근데 자막을 키면은 이제 이 사람이 하는 말들을 볼 수 있겠죠. 이런 식으로.
manipulate matter at a subatomic level, even from light years away.
자, 이런 식으로 볼 수 있는데 이걸 보고도 시간이 좀 걸리니까 접근하기가 쉽지 않을 수도 있어요. 그러면 더 쉽게 만드는 법은 뭐냐면은 엘엘와이라는 extension 프로그램을 깔면 돼요. 그럼 이걸 켜잖아요. 그럼 어떻게 되냐면은 한글로 자막이 다른 것도 떠요. 같이 이렇게.
This allows him to deconstruct, rearrange, and even transform the nature of an object. And when I say object, I mean small things, you know, like planets. His ability to command matter and
이런 식으로 이런 영어로 된 것들을 검색하는 거를 조금 조금씩 더 많이 할 필요가 있어요. 그래서 이거를 지금 쓰면 굉장히 좋은 게 뭔지를 말씀을 드릴게요. 전에 한번 말씀을 드렸었을 거예요. 근데 한번 더 말씀을 드립니다. 자, 여기에 보면은 이제 자막들이 싹 다 뜨죠. 그래서 이 부분으로 가면은 이렇게 사전 역할을 해요.
Allowed.
그래서 이 한글 자막을 안 쓰면서도 되게 유용하게 쓸 수 있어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뭐야 이게? 이런 식으로 했을 때
Matter.
아, 이거구나. 이런 식으로 볼 수도 있고요.
And.
그 다음에 이제 이거를 export를 누르면은 이거를 아예 이렇게 떠버릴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이 전체 스크립트 전체를 다 따버리는 거예요. 영상 자체. 근데 한국이 나오니까 긁어서 사용하기가 쉽지가 않잖아요. 그러면 스크립트를 딸 때 어... 바꾸는 게 있는데 잠시만요. 이거를 끄고 하면 아마도 영어만 따지죠. 그죠? 근데 시간이 나오는 것도 좀 싫다 싶으시면 그것도 뺄 수 있을 거예요, 아마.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해서 예를 들어서 어떤 단어가 얼마나 많이 나올까라는 surfer이라는 단어가 나온 맥락만 보면은 스물여섯 단어가 나왔네요. 여기에 나왔네요. 그죠? 그럼 저희가 찾고 싶은 surfer라는 거에 대한 surfer라는 거에 대한 거를 찾아보면 이렇게 해서 그 근처에서 찾으면 되겠죠. 그래서 지훈이 아이가 이거를 지금 슬슬 쓸 때가 된 것 같아요. 그래서 요거를 사용하는 법을 원하시면 말씀 주세요. 그럼 더 자세한 영상을 만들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근데 이쪽으로 가는 게 맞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영어로 된 영상들을 많이 보기 시작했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본인이 게임 유튜버가 되고 싶다는 생각을 가지고 있어요. 근데 본질적으로 게임 유튜버가 되고 싶다는 거는 뭐가 두 가지의 본질이 합쳐진 게 뭐냐면 하나는 게임을 하고 싶은 마음이 있는 거고 두 번째는 뭔가 남들한테 하고 싶은 얘기들이 있는 거예요. 표현하고 싶은, 표출하고 싶은 뭔가가 있는 거예요. 그 두 개가 합쳐진 게 게임 유튜버거든요. 근데 게임을 하지 않아도 유튜버는 될 수 있어요. 예를 들어서 이런 식으로
Energy in this way also
외국에 방대하게 널려 있는 자료들을 한국 사람들이 좋아할 만한 것들을 그대로 끌어와서 한국말로 바꿔놓은 유튜버들이 굉장히 잘 나가요. 그래서 만약에 아이가 이런 걸 좋아한다면은 이런 거를 자기가 시- 직접 입수하고 이런 걸 만들어 보는 거를 시키면 돼요. 근데 대신에 그거는 했으면 좋겠어요. 게임 유튜버 되고 싶으면 되고 싶다고 말할 때마다 하라고 하세요. 하라고 하되 게임 한 시간 했으면은 유튜브 영상 작업도 한 시간 하라고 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영상 작업도 배웠으면 좋겠어요. 그런 것들 배워서 그냥 뭐든 하고 싶은 거 하게 놔두면 좋겠어요. <laughs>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드린 부분들은 뭐냐면은 이 엘엘와이라는 프로그램 관심 있으시면 저한테 말씀 주세요. 그러면은 이거 쓰는 법들 영상 만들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아이가 좀 이걸 많이 써보면 좋을 시기라고 저는 판단을 했습니다. 켄이었습니다. 오늘 하루도 평안하세요.